모르가나, 롤 최초 17 챔피언 중 한 명이며 타락한 자라는 이명을 가진 챔피언입니다. 물론 이 이명은 모르가나가 악역이라는 소리가 아니라 설정상 케일의 추종자들이 모르가나를 못마땅하게 여겨 비하하며 부르던 멸칭입니다. 또한 롤 9.5 업데이트 이전의 이명은 타락한 천사였습니다. 모르가나의 목소리는 김민정 성우님이 맡으셨으며 롤의 오리아나도 담당하였습니다.
당신의 적을 죽이겠어요. 재미있겠네요.
날개를 묶었다고 의지까지 꺾인 건 아니야.
모르가나라는 이름은 모건 르페이에서 따온 것이며 모르가나 챔피언 개발 중에 이름은 모르가나 르였습니다. 모르가나와 케일은 서로 자매 사이이며 그녀의 어머니는 둘을 임신한 채 올라 정의의 성위로 선택받았습니다. 하지만 성위로 선택받은 그녀의 어머니 미히라는 점점 차갑게 변했고 쌍둥이 자매를 아버지인 킬람에게 맡긴 채 대부분의 시간을 전장에서 보냈습니다. 모르가나는 그런 어머니를 미워했습니다. 또한 자신과 케일이 어머니의 능력을 물려받았을까 봐 우려했죠. 그러나 그런 우려는 현실이 되었고 미히라는 성위의 힘이 담긴 검을 나누어 쌍둥이 자매에게 주었습니다. 모르가나는 자신의 새로운 능력을 저주하는 것과 달리 케일은 주어진 사명을 받고 심판단을 조직하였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정의를 향한 케일의 집착은 점점 극단적으로 변하였고 그런 와중에는 모르가나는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는 죄인들을 보호하는 데 힘을 썼죠. 어느 날 그둘의 가치관이 부딪히자 자매는 서로를 향해 칼을 휘둘렀습니다. 그녀들의 힘을 맞부딪힐 때마다 도시는 점점 파괴되었고 승부가 나려던 순간 모르가나는 아버지의 비명 소리를 듣고 싸움을 멈추었습니다. 그리고 폐허 속에 죽어가던 아버지를 발견하게 되었죠. 모르가나는 비통에 빠져 울부짖으며 검을 케일에게 던지고 그녀에게 따져 물었습니다. 케일이 말하는 정의가 어머니로부터 자신들을 구한 죄밖에 없는 아버지를 벌하는 것이었는지를. 케일은 아무런 대답도 못한 채 검을 집어들고 뒤 돌아보지 않은 채 날아가 버렸습니다. 수백 년의 시간이 흐르면서 그녀의 이야기는 신화가 되었고 모르가나라는 이름은 점점 사람들에게서 잊혀져 갔습니다. 현재 데마시아인들은 케일을 두고 날개 달린 수호자라며 숭배하지만 죄인들을 구원하던 모르가나는 비밀투성이에 가려진 자로 불리고 있습니다. 모르가나와 케일은 서로 쌍둥이면서 서로 추구하는 정의가 다릅니다. 케일은 완벽한 정의를 상징하는 반면 모르가나는 실수에서 배우는 인간으로서의 정의를 상징합니다. 개발자의 말에 따르면 케일은 질서 선, 모르가나는 혼돈선에 가깝다고 합니다.
아직도 인간 나부랭이들과 어울리니 모르가나?
난 친구라도 있지. 그러는 언니는? 언니가 저지른 학살. 어머니가 참 좋아하시겠어.
학살? 이건 정의야.
우리 언니가 또 내 가슴에 대못을 박으러 오셨군.
가슴에 박힌 대못이 구속된 영혼보단 낫겠지.
어머니의 검으로 대체 뭔 짓을 한 거야?
해야 할 일을 했을 뿐.
질서가 정의라는 건 오만한 착각이야.
네 그 잘난 감정보단 낫지.
어떻게 가족한테 그럴 수 있지?
그 덕에 우리가 살아있는 거야.
물론 서로의 가치관만 다를 뿐이지 철천지 원수 취급까지는 하지 않으며 케일과 모르가나의 상호대사를 들어보면 서로를 가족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편이 되어야겠군.
과거는 잠시 덮어두자고.
언니, 우린 사실 적이 아닌걸.
우리 동생님은 어찌나 고상한 생각을 하시는지.
언니의 그 허황된 신념만 하겠어? 어렸을 때 함께 숲속을 거닐던 거 생각나?
넌 참 무서울 게 없는 아이였지.
뭐래. 언니가 더 그랬지.
모르가나는 자신의 날개를 볼 때마다 고통스러운 과거가 떠올라 자신의 날개를 잘라내려고 했지만 날개는 어떠한 칼보다도 강했고 결국에는 자신의 날개를 쇠사슬로 묶고 평생 필멸자들처럼 땅 위를 걸어다니기로 했습니다. 이 때문에 인게임에서 모르가나는 케일과 같은 삼쌍의 날개를 가지고 있음에도 날개를 묶은 채 걸어다니고 있습니다.
날지도 않을 거면서 날개가 무슨 소용이지?
걷지도 않을 거면서 발은 왜 달고 있는데?
케일과 모르가나는 정의의 성위 미히라의 힘을 물려받은 것이지 그녀들은 성위가 아닙니다. 다만 둘의 힘이 다른 성위와 비교하면 약한 것이 아니고 오히려 어느 성위들과 달리 다른 영혼들과 뒤섞이지 않은 상태라서 갖고 있는 힘을 원하는 대로 마음껏 발휘할 수 있죠. 여담으로 모르가나보다 케일의 힘이 더 강할 것으로 추측되는데 스토리상 모르가나는 어머니로부터 받은 검은 케일에게 던져버렸기 때문입니다. 인게임에서 케일이 16렙 달성 시 원래 하나였던 검이 두 개 나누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검 네 건데 돌려줘?
언니나 가져.
모르가나와 관련된 챔피언은 케일, 갈리오, 타릭이 있습니다. 케일은 모르가나의 쌍둥이 언니, 타릭은 타곤산의 힘을 통해 성위에 오른 인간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으며 모르가나는 성위 자체는 회의적으로 보지만 데마시아의 꽉 막힌 규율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데마시아는 달콤하게 거짓을 속삭이지. 데마시아의 신념은 텅 빈 껍데기에 불과해.
다만 아름다움과 생명에서 가치를 찾는 면에 대해서는 호의적이고 실제로 지지하기도 합니다. 갈리오와는 연관성이 불명하지만 사일러스의 배경에서 나온 데마시아 왕성의 케일과 모르가나의 전투 당시의 마력이 저장되어 있다는 떡밥과 갈리오의 몸을 이루고 있는 페트리사이트의 특성을 생각하면 케일과 모르가나의 힘과 관련돼 있을 가능성 높죠. 여담으로 가렌의 갑옷 또한 페트리사이트로 이루어져 있어 갑옷의 힘 때문에 마법을 사용하는 건지 가렌이 마법사라서 사용하는 건지 불명하며 라이엇 피셜에 따르면 가렌의 궁극기인 마법의 힘은 성위인 케일이 사용하는 천상의 힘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사일러스가 주인공인 게임 마력 척결관 리그 오브 레전드 이야기에서 모르가나가 사일러스를 도와주며 데마시아의 과거와 비밀을 이야기해줍니다. 또한 롤 인게임 상호대사를 들어보면 데마시아 챔피언에게 부정적이며 사일러스의 아픔을 알고 있습니다.
감옥에 있는 널 봤지. 네 절규를 들었고 네 고통을 느꼈어.